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기입니다. 오늘은 다리우스 캐리 덱 해볼 거예요. 다리우스 덱은 이제 녹서스가 잘 나오면 녹서스로 빌드업 하다가 그대로 쭉 쓰면 되더라고요. 2번 완전 사기 아니야? 2번 고를게요. 이게 또 좋은 게 녹서스 기물을 주니까 그게 좋다. 사미라랑 카시 페어까지 집어주고,
어설픈 건 용납 못.
스웨인 바로 넣어주고, 그리고 다리우스 덱을 하려면은 전쟁기계랑 불안당 이거를 가지고 가면 또 좋아요. 신기루라서 자재기는 계속 주니까 아이템 아무한테나 줄게요. 이게 녹서스가 이기면 이길수록 강해지는 특성이고, 완전한 지배가 처형을 하는데 이것도 이기면 이길수록 그 퍼센트가 올라가네요. 다 이기면 20%의 처형이에요. 초반에 많이 이기면 좋겠죠? 깔끔하게 5연승 너무 좋네요. 2성까지 잘 붙고, 2성 붙은 애한테 자재기로 템 옮겨주고, 잘 나온다.
내가 다
검의 수호자 좋은데? 다리우스 캐리라 AD 높으면 좋거든요. 엎치고 아무거나 일단 올릴게요. 7연승? 이러면 벌써 거의 다 정복했네. 개꿀이다 진짜. 클레드 2성 인피도 만들어서 사미라한테 주고, 연승하고 있으니까 레벨업하고 제드 2성 붙이고 넣을게요. 10연승 달달하네요.
녹서스가.
이제 7렙에서 다리우스 3성을 보면 되는데 10연승 하고 있고 돈도 많고 다리우스도 한 장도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8렙을 갈까?
3번 증강이 신기루일 때 진짜 좋거든요. 자재기를 계속 줘서 심장을 계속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 그래서 3번 진짜 좋아요. 이거는 렙업 하자. 다리우스 한 장도 안 나와서.
신념을 지켜.
다리가 너무 안 나오네. 다리우스 좀 주세요.
늘 나와
드디어 두 개 나왔네요. 다리우스 2성은 안 나왔고 이러면 일단 6서스 하죠. 아니, 잘 가다가 다리우스가 안 나오네. 다리우스 덱인데 다리우스가 1성이다? 쉽지 않네. 아, 근데 이걸 또 이겨? 원래는 다리 덱이 다리우스랑 카타 투캐리인데 둘 다 1성이네. 오, 나서스? 이러면 나서스 넣고 슈리마 켜주고. 와, 드디어 다리우스 2성. 카타템 주고 심장 빼고 다리템은 다음 턴에 빼서 주죠. 와, 애들 처형되는 거 봐. 다리 템도 안 들어갔는데 겁나 세네. 자, 드디어 다리한테 템 주고. 다리템은 인피 정손에 거결이나 딜템 같은 거 하나 주면 돼요. 와, 겁나 센 거 봐. 그리고 다리 덱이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워익하고 에코를 쓰는 버전이랑 슈리마를 쓰는 버전이 있어요. 저는 8렙이라 슈리마 버전을 쓰는 게 맞고 보통은 7렙에 잘 뜨는 거 써주면 돼요. 와, 진짜 준내 세네. 리롤에서 이성 좀 붙이죠. 아지르 이성 나이스. 이성 됐으니까 템 좀 주고.
아, 다리 삼성이 아니라서 좀 아쉽네. 사이온 3이라 대신 쓰면 돼요.
바로 그거야.
카타 드디어 이성. 빨리도 나온다. 어허허, 이거지. 녹서스 저거는 먹어야 돼. 나이스. 상징은 나서스나 아지르한테 주면 되는데 아지르템이 많으니까 아지르한테 줄게요. 그리고 클레드 빼고 야스오 넣을게요. 원래는 자르반이 좋아요. 와, 바론. 다리 죽여봐. 아지르가 캐리야. 아지르가 녹서스로 들어와서 증강효과 받거든요.
편안하게 끝내.
나서스 이성 나이스. 카타 삼성 못 찍을 것 같으니까 나서스한테 템 몰아주죠.
데마시아 영원하라.
자르반 넣을게요. 아, 자결을 GG.